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아래요. 오늘은 이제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꿀젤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제 꿀젤리야 하면은 요 꿀 있죠? 이 꿀을 이제 젤리처럼 만들어서 쭉 짜서 먹는 걸 꿀젤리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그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알겠어. 두발 내려줄게. 꿀젤리는 이제 요런 페트병 같은 데에다가 꿀을 넣고 냉장고에 넣어서 쭉 짜먹는 그런 아주 간단한 건데요. 근데 그렇게만 만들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짜라잔! 이게 뭘까요? 바로 식용색소예요, 여러분. 식용색소를 엄청 많이 준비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이 색소들과 일반 꿀로 <laughs> 꿀젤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근데 저도 이거 실험을 안 해보고 만드는 거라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만드는 방법을 제가 보고 왔는데, 뭐 어디다가 이거를 꿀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몇 분 이렇게 돌리다가 하세요 막 이러는데, 아, 이거 불 쓰는 건 너무 위험할 것 같고 혼자서 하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제가 혼자서 할 수 있도록 그냥 꿀을 냉장고에 넣어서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그게 제일 간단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페트병을 준비를 해줬는데 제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준비했어요, 여러분. 사실 그냥 여섯 개, 다섯 개 정도만 준비를 하면 되는데 일곱 개를 준비한 이유는 제가 그 계산을 잘못해서 <laughs> 일곱 개를 준비를 했고요.
아, 안 돼!
까먹었어요, 색소가 몇 개인지. 어쨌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꿀젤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꿀을 따주도록 할게요. 이게 한 번도 안 먹은 꿀이에요, 여러분. 제가 꿀을 이렇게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달달한 거 제가 좀 많이 좋아하죠. 쭉 짜줘요. 짠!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헉, 너무 좋아. 이렇게 쭉 짜주고요. 얘는 일반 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반. 이렇게 페트병을 닫아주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짜서 먹기 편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요렇게. 좋아요. 이렇게 하나 새지 않도록 꽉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꽉. 이번에는 어... 아, 너무 하고 싶었던 이게 바이올렛, 바이올렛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올렛. 어, 바이올렛을 하려면은 일단 먼저 흔들어줘야 돼요. 색소는 이제 하기 전에 이렇게 마구마구 흔들어준 다음에 사용을 해야 하고, 그리고 섞어야 하기 때문에 젓가락 같은 걸 하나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쇠젓가락. <laughs> 자, 이렇게 해주고 꿀을 넣어주고요.
자, 또 꿀을 넣어줬어요. 이렇게 해서 작업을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합치도록 할게요. 꿀 색깔이 너무 영롱해요, 여러분. 저 보이시나요? <laughs> 자, 열어주고. 네, 저 이거 식용색소 처음 사용하는 봐요. 이거 일단 뚜껑을 열어서 여기 있는 요 막을 제거해줘야 하나봐요. 이거 제거하고 와야 하는데 그냥 콕 찍으면 되지 않을까? <laughs> 오케이, 찍었다. 콕 찍어가지고 이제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오, 해본다! 넣는다! 자, 넣어볼게요, 여러분. 뭐야? 오! 오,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잠시만요. 여기 이렇게 들어간 거 보이시죠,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지금 위에 살짝 보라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짠. 일단 섞, 섞어야겠죠? <laughs> 자, 섞어줄게요. 한 방울 떨어뜨렸어요. 우와, 이거 뭐야? 저 식용색소 처음 사용해보거든요. 이거 보라색인데 왜 화면에는 되게 블루처럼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섞어줄게요. 우와, 너무 이뻐. 우와, 헉, 짠. 너무 이쁘죠? 뭔가 마법의 물약 같아. <laughs> 기분 좋아. 슉. 짜잔. 영롱한 보라색이 됐습니다. 바이올렛 너무 이뻐. 자, 그러면은 또 해주도록 할게요. 이걸 무한반복 해줘야 하거든요. Neon bright green 색소랑 레몬 옐로우를 같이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꿀에 이렇게 잘 넣어놨고요. 물론 인간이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양이 다 맞지는 않을 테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laughs> 어차피 내가 먹는 거니까 상관없어. 우와, 좀 많이 찍어줬는데 아까우니까 한번 찍습니다. 오호. 꿀 이거 내가 먹어야지. 음, 달아. <laughs> 알겠어요, 안 먹을게요. 식용색소는 근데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아요. <laughs> 이쁜, 이쁘기 이제 인스타 감성사진 같은 그런 느낌? 그린 넣어주고요. 저거 오케이, 됐다. 옐로우랑 그린 둘 다 넣었습니다. 자, 넣은 색소를 열심히 섞어줄게요. 우와, 옐로우는 이제 레몬 옐로우라서 확실히 레몬 시럽 같은 느낌이 있고 뭔가 기본 꿀보다 훨씬 진하죠, 여러분? 뭔가 아카시아 꿀 같은 느낌? 얘도 아카시아 꿀 아닌가? 얘는 상향 벌꿀이네. 아하, 둘이 뭐가 다르지? <laughs> 꿀에 대해서는 잘 모르거든요. 오.
짠! 초록색 너무 예쁘다. 왜 이걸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겠네. 제가 사실 음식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서 식용색소를 꼭 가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유행도 따라가는 겸 난 시성 식용색소도 얻고 어. <laughs> 아, 정말 좋은 기회다 이 생각을 했죠. 짜잔! 이쁜 옐로우랑 그린 완성했습니다. 양 딱 됐다. 어, 너무 좋아. 완벽한 비율. 크, 나란 인간 비율 왜 이렇게 잘 맞추지? <laughs> ENTP 특성입니다. 자, 과학적 근거는 딱히 없지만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영롱한 색깔 너무 이뻐. 화보 하나 찍고 싶다. 이렇게. <laughs> 하? 어? <laughs> 아, 왜 뭐야 이게 에스칼리버도 아니고 왜 이렇게 꽂혔냐 이거. 자, 이미 젓가락에 꽂은 상태지만 색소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한 방울 넣었고. 뭔가 가면 갈수록 대충 만드는 것 같죠, 여러분? 사실 인간이에요, 그게. 오케이, 됐어. 자, 둘 다 넣어줬습니다. 섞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제 냉장고에 넣어줄 거예요, 여러분. 바로바로 고고싱! 자, 이제 꿀들을 다 넣어주고 왔고요. 이제 그 꿀 친구들이 꿀젤리가 되려면 약 두 시간에서 네 시간이 필요한데요. 그 시간 동안 저는 우리 페트병에 있었던 이 물들을 열심히 마시면서 네, 휴식을 잠깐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밑에 두부가 있죠. <laughs> 두부 여기서 뭐 하나요? 어, 또 꼬리 치면서 이렇게, 아니, 꼬리 이렇게 보여주면서 다가오는 거. 너무 귀여워. <laughs> 이렇게 두부가 있고요. 아, 냄새 맡는다. <laughs> 야, 냄새 맡지 마! <laughs> 이렇게 두부 너무 귀엽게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 <laughs> 자, 여러분! 이제 세 시간을 기다린 끝에 드디어 짠! <laughs> 와우, 대박이죠, 여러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기대돼! 먼저 일반, 일반부터 먹어봅시다, 여러분. 야, 그냥 색소 안 넣은 거고요. 그냥 일반 꿀젤리거든요. 자, 일반 먹어봅시다, 여러분. 일단 페트병 이렇게 꿀젤리를 다 앞에다가 놔주고, 아, 너무 기대돼. 자, 일단 이렇게 뒤집어서 꿀젤리를 이렇게 열어줘요. 뚜껑을 열어주면, 우와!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내려간다. 녹았다. 자, 이렇게 꾹 눌러주면, 우와! <laughs> 대박! 나왔어요, 여러분. 음! 헉!
와! 진짜 꿀 젤리예요, 여러분. 와! 맞죠, 여러분? 짠! <laughs> 와! 이게 뭐라 해야지? 되게 쫀쫀하고 끈적끈적하고 완전 찐득찐득한데 뭐라 해야 될까? 와, 모르겠어. 완전 맛있는데? 쭉 달아요. 식감이 막 완전 쫀득쫀득한 젤리는 아니거든요. 근데 뭐라 해야 되지? 살짝 녹은 젤리 같은 느낌. 근데 그 녹은 젤리가 뭐라 해야 되지? 차가운 녹은 젤리 같은 느낌. 와, 짱 맛있다. 이렇게 꾹. 짠. 어쨌든 얘가 일반 꿀젤리였고요. 맛있네. 네, 그럼 녹기 전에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튤립 레드. 튤립 레드인데요. 뚜껑 열어주고, 우와. 슉. 이렇게 뚜껑에 묻었네요. 음. 자. 우. 크, 너무 예뻐. 와. 와. 음. 음. 우와. 미쳤어요. 뭔가 앞에 있는 거랑 되게 다른 느낌. 와. 지렸다. <laughs> 그 녹으면서 살짝 없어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성공인데 완전? 음! 근데 와, 짱 달아. 다 먹는 건 불가능할 것 같고 조금씩 남기겠습니다. 뒤로 가면서 좀 남길 것 같거든요. 이게 이제 레몬 옐로우였나? 어쨌든 옐로우 먹어봅시다. 꿀젤리 또 올려줘야죠. 짠! 이렇게 먹으면 진짜 꿀젤리야. 아.
음, 너무 맛있다. 제가 지금 안경을 벗은 이유는 너무 차가워서 소리 깰 것 같아가지고. 어우, 달아. 아, 꿀이니까 당연히 맛있긴 한데. <laughs> 어우, 어우, 달아. 잠시만요. <laughs> 아, 뭐 좀 가져와야겠다, 지금. 마실 거 좀 가져갈까요? 입 한번 헹궈야겠다. 오렌지 주스를 가져왔습니다. 어우, 달아. <laughs> 어우, 달아. 자, 그래도 계속 먹어야죠. 아직 세 개 남았습니다. 짠! 얘가 그 핑크 분홍이거든요. 얘네들은 좀 특이하게 먹어보고 싶다. 일단 흘러내리게 일단 두고, 얘는 색깔 지금 뒤에 있는 것들은 남은 세 개는 다 색깔이 별로 안 보이는 것들이거든요. 예쁘게 원래 색깔이, 본래 색깔이. 그래서 색깔을 좀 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퍼가지고 지금 뭔가 콕 찍어 먹는 것처럼. 확실히 이게 이렇게 밖에 놔두니까 녹아서 근데 완전 꿀처럼 되는데, 뭐라 해야 되지? 기본 꿀처럼 완전 물 같은 꾸덕함이 아니라 완전 그냥 꾸덕함. <laughs> 짠! 이게 분홍색입니다. Oh my god! 와, 이쁘다. 아니, 그 잠시만, 이게 문제가 아니잖아. 나 지금 손에 흘렸어. 음, 맛있어요. 오, 달아. <laughs> 이 꿀젤리가 조금 더 냉장고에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제가 한 세 시간 정도 해놓은 거거든요. 근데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더 넣어놓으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건 다음에 좀 더 맛있게 만들어 보는 걸로 하고, 이제 이걸로 이렇게 좋았어. 짠! 너무 예쁘죠? 음, 색깔마다 맛이 딱히 다르진 않아요. <laughs> 그냥 눈으로만 이쁘니까. 아, 그래도 얘도 그걸 좀 해줘야죠. 꿀젤리, 뽀인또. 냉장고에 있다 보니까 결정 같은 게 생겼어요. 그래서 조금 더 넣어놓으면은 사탕, 설탕 같은 느낌이 될 것 같거든요.
어우, 너무 다. <laughs> 아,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아직 꿀젤리가 이만큼이나 남아있고 심지어 여기 지금 이렇게 두 개까지 남아있거든요. 이 그래도 이 두 개까지 먹어줘야죠. 네. 어, 달아. <laughs> 어, 달아. 한 다음 연도 제 생일까지는 꿀을 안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어, 달아. 일단 얘도 밑으로 흘려보내주고, 보면은 살짝 파란색 느낌 나잖아요. 근데 얘가 파란색이 아니라 바이올렛, 불, 블루래. 바이올렛. 그러니까 보라색이거든요. 바이올렛. 보라색인데, 그러니까 얘 소량 떼어놓으면은 진짜 찐 보라색처럼 보이긴 하거든요. 예, 바이올렛. 이게 색깔이 너무 이뻐서 제가 주문을 한 건데, 짠. 밑에 휴지 있어서 괜찮아요? <laughs> 흘러도 괜찮아요? 밑에 휴지 있어서. 음, 달아. 자, 일단 얘도 이렇게 쪽 해줘야죠. 음, 음, 그냥 먹을만해요. 그러니까 확 달지 않을, 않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확 다네. 어우, 여기까지 하고 그거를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를 만들어서 그걸 먹으니까 어우, 다네. 자, 그렇게 꿀을 엄청 좋아하는 편도 아니지만 싫어하는 편도 아니거든요. 음, 있으면 좀 잘 먹는데 제가 팬케이크에 꿀을 엄청 뿌려요. 막 이렇게 음, <laughs> 메이플 시럽 같은 거 엄청 뿌리는데 그럴 땐 꿀을 엄청 많이 먹는데요. 그럴 때 가끔씩 꿀젤리를 올려주면 되게 신선할 것 같은 느낌? <laughs> 근데 이거 뭔가 만지는 느낌이 있다. 말랑이 같아. 소리 좋은데. <laughs> 자, 일단 마지막 초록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어쨌든 뭐 이 정도면 성공이긴 한데 일단은 음, 오케이. 좋았어. 얘는 색깔이 좀 잘 보이죠, 여러분? 초록색. 이거 뭔가 올라가는 소리가 좋아요. <laughs> 꾹꾹 눌러서 올려주고요. 먹어봅시다.
아, 더러워. 오, 달아. Oh my god. 첫 입을 딱 먹었을 때 엄청나게 단 느낌은 안 들어요. 그냥 어, 이상한 액체괴물 같은 게 <laughs> 입에 닿았다 이런 느낌인데, 뭐라 해야 되지? 그 다음에 입에 다 넣었을 때, 앙 하고 입을 닫았을 때 그때 바로 그 단 느낌이 확 올라와요. 어. 하... 그리고 <laughs> 살짝 그 초반 이제 처음 딱 꺼냈을 때, 그때 이제 딱 꺼내가지고 이렇게 앙 씹었을 때, 그때 식감이 살짝, 제가 한 세 시간 정도 했을 때는, 세 시간 정도 했을 때는 그 느낌이 녹은 액체 괴물인데 조금 덩어리진 거. 덩어리진 이제 녹은 액체 괴물을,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쨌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laughs> 그 녹은 액체 괴물 중에서 안 녹고 남아있는 덩어리가 있어요. 그 덩어리가 이제 꿀처럼 되게 색깔 알록달록하게 돼서 이제 투명하게 돼서 이제 걔가 단 꿀맛으로 내 입으로 들어온다는 느낌? 그러니까 녹은 액체 괴물 중에서 안 녹고 남아있는 그 덩어리의 식감을 느끼면서 꿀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만들어 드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다 먹고 나니까 살짝 지금 머리가 어지러워요. <laughs> 정말. 어쨌든 지금 이 남은 것들은 안 버릴 거고요. 냉장고에 넣어놓고 제가 또 두고두고 이제 꿀물 타먹고 막 그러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꿀물 타먹는 컨텐츠 너무 신비로운데요. 어쨌든 오늘 맛있는 꿀맛 꿀젤리를 만들어 보았고요. 어, 생각보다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그냥 오늘 딱 한 줄 평을 하면요. 녹은 액체 괴물 안에 안 녹고 남아있는 그 덩어리의 식감과 꿀맛을 같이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씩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와, 달아. <laughs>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